증권시장부 원다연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와, 오늘은 그 주제 저희 라이브 방송에 어, 걸어놔서 어, 구독자님들도 많이 주목하고 계신데 미국 주식 얘기예요?
네, 국장이 너무 좋아서 이걸 하는 게 맞나 싶긴 한데.
네. <laughs> 또 약간 틈새로 궁금하신 분들의 그 가려움을 해소해 주실 수 있겠죠.
그렇죠. 네. 네, 제가 연휴 때 제가 개인적으로 재밌게 봤던 뉴스가 이번에 연휴가 굉장히 길었었잖아요.
네. 음. 예.
근데 이제 그때 이제 국장이 오래 쉬다 보니까 이제 개인들이 아무래도 할 게 이제 미국장밖에 없었다 보니까 그때 이제 순매수 규모가 한 일조 팔천억 원 가까이 됐는데 이게 작년이랑 비교해서 거의 한 삼백 배가 늘어난 규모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예.
그래서 이렇게 뭐 아무리 연휴 기간이 길었다는 걸 좀 감안을 하더라도 이제 진짜 주식, 미국 주식 투자하는 게 좀 일상화되고 있구나, 좀 이런 걸 좀 단적으로 보여줬던 것 같아서 좀 이렇게 재밌게 봤던 뉴스인데, 그래서 이렇게 쭉 최근에 좀 국내 투자자들은 미국 주식 중에서도 좀 어떤 종목을 많이 사나 이런 거를 좀 뽑아봤거든요.
음. 예. 네.
근데 그랬더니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가장 익숙한 M7 종목 그런 게 이제 상위 종목에는 하나도 없고 이제 조금 종목들에서 변화가 나타나고 있어서 좀 최근에는 어떤 종목들을 많이 사는지, 그리고 또 이런 종목들을 좀 어떻게 좀 쉽게 이티에프로 투자할 수 있는지 이런 걸 좀 얘기해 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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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말씀 중에 힌트를 조금 주셨어요. M7이 아닌 다른 종목들에 우리 아, 도화케미들이 많이 관심을 가졌다. 한번 맞춰볼까요? 피디님, 네. 어떤 종목일까요? 아, M7이 아닌 종목군. 아, 아셔요. 이거 아시는 거예요. 딱.
아, 피디님, 뭐, 뭐, 못 맞추셨어요.
어, 맞추셨어요. 너무 미, 미국 주식을 잘하셔서.
아, 진짜. 아, 미국 주식.
아, 네.
<laughs>
아무 말 안 했는데 제가 마음으로 읽었어요. 바로 <laughs> 코인 관련 종목과 양자 컴퓨팅 쪽, 이쪽이 많이 엄청 뛰기도 하고 주목이 됐었잖아요.
아, 아, 여기 연기를 해야 되는군요. <laughs> 아, 네. 아, 맞아요.
네.
어, 어떻게 좀 갖고 계시나요?
저는 안타깝게도 두 쪽 다 없습니다.
아, 그렇구나. 저는 이제 정찰병으로 한, 다 딱 한 주 샀는데 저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파가지고 이제 많이 샀으면.
어떠세요? 이티에프, 이티에프라도. 아, 아하. 그러게요. 꼭 이런 행운은 저희에게 오지 않는 걸까요?
<laughs> 네, 그렇죠.
어쨌든요. 이쪽을 그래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많이 주목을 하셨다고요?
그래서 가장 많이 산 종목이 이제 아이렌이라는 종목인데, 이게 그 친환경 에너지를 기반으로 이제 데이터 센터를 돌려서 이제 비트코인 채굴 사업을 하는 그런 기업이에요.
네. 음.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이제 제이의 팔란티어다라고 해서 이제 좀 굉장히 이제 유명세를 탄 기업인데, 이게 최근에는 그 에이아이 클라우드 인프라 사업까지도 이제 좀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그런 장비들을 이제 뭐 그런 전기와 시설 같은 걸 활용해서 이제 에이아이 클라우드 사업까지 이제 하겠다라고 한 건데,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이 이제 선호하는 그런 이제 비트코인이라는 것과 이제 에이아이 인프라라는 테마 이제 두 개를 다 갖추고 있고, 또 최근에 발표한 그 분기 실적에서 또 흑자 전환에도 성공을 했거든요.
예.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모든 게 좀 맞아 떨어지면서 투자자들이 좀 몰리고 있고, 그래서 주가 흐름을 보면은 올 들어서 전체적으로 보면 거의 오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거의 폭등을 했고, 이걸 한 달, 최근 한 달 기준으로 이제 또 따로 떼놓고 봐도 이제 팔십삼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음. 와.
이렇게 워낙 좀 주가 흐름이 좋다 보니까 이쪽으로 많이 좀 몰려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러면 아이렌 우리가 살펴봤고 또 다른 종목이 있다면요?
그 아이렌 다음으로 이제 많이 투자자들이 순매수한 종목이 오라클인데 이게 이건 그나마 조금 더 익숙한 종목이실 것 같은데 이제 이 오라클 기업은 그 기업들을 주로 대상으로 하는 비투비 기업으로 이제 뭐 아이티 수요 대응해서 클라우드 서비스 같은 거를 주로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회사거든요.
예.
근데 최근에 이게 뭐 오픈 에이아이랑도 이제 좀 대규모 공급 계약을 맺었고 그러면서 이제 좀 새로운 좀 성장성이 부각되고 있어서 좀 주가가 많이 뛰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지난달에 이제 그 분기 실적 발표에서 이제 뭐 수주잔고 규모가 좀 엄청난 수준이다라는 게 이제 밝혀지면서 그날 하루에만 주가가 삼십육 퍼센트 뛰었던 날이 있었거든요.
음. 네. 예.
근데 이제 오라클이 좀 역사가 긴 기업이긴 한데 이제 그날에 이제 주가 상승폭이 삼십삼 년 만에 최대 기록을 세우기도 했었어요.
음.
그래서 올해 전체적으로 보면 오라클 같은 경우는 팔십사 퍼센트 정도 주가가 올랐고요. 그래서 여기에도 조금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매수세가 몰렸고 이런 아이렌이나 오라클 외에 좀 다른 종목들을 보면 뭐 그 이더리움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회사로 알려진 그 비트마인이나 이제 또 다른 반도체 회사 뭐 브로드컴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매수한 걸로 집계가 됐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자, 최근에 월가에서도 어, 우리 미장 들여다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M7 대체하는 용어들도 속속들이 좀 나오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원래 M7이 그 뭐 Magnificent Seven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위대한 일곱 개 기업이다라고 해서 뭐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아마존, 메타, 테슬라 이렇게 포함하고 있는데 이 종목들이 여전히 뭐 주도주인 거는 맞고 그 전체 에스앤피 오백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한 삼십오 퍼센트 수준이나 되니까 여전히 좀 중요한 기업들인 건 맞는데 이게 지금 이제 그 주가 상승을 이끌어가고 있는 그런 기반에 있는 그 에이아이 그 열풍이 조금 그 기존 예상보다도 더 빠르게 확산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이걸 수혜를 받는 기-, 범위들도 더 이제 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월가에서도 이 기존의 M7에만 의존해서는 좀 새롭게 등장하는 수혜주들을 놓칠 수 있다. 그래서 조금 이걸 넓혀봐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주로 그 주도주로 얘기되는 종목들은 그 앞서 말씀드린 뭐 오라클, 브로드컴 같은 종목들도 있고 또 팔란티어 이런 것도 많이 얘기되고 AMD 이런 종목들도 언급이 되고 있고 그래서 실제로 지난달에는 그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서 이 M7에 AMD랑 브로드컴, 팔란티어를 추가한 그 M10 지수를 이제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예. 음. 음. 네. 확실히 어떠한 변화의 또 조짐이 나타나고 있는 현황을 좀 짚어주셨고, 자, 그런데 지금 림님께서도 부럽습니다. 저는 사고팔고 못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어, 이렇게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이제 빠르게 좀 새로운 수혜주, 핫한 종목으로 이렇게 막 하면 좋겠지만요. 그게 이제 기민하게 하는 게 어렵다면 다른 투자자들이 많이 투자하고 있는 그런 주식들을, 미국 주식들을 손쉽게 좀 따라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그 이티에프를 활용하는 방법인데 지금 이제 국내 시장에 이제 서학개미들의 포트폴리오를 활용할 수 있는 이티에프들이 상장이 돼 있거든요.
예.
이게 지금 국내 시장에는 두 개 상품이 상장이 돼 있는데 이제 KODEX 미국 서학개미라는 종목이랑 ACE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라는 이름으로 상장되는 이티에프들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뭐 내가 직접 종목들을 개별 종목을 잘 알아서 빨리빨리 이제 뭐 많이 오르고 좋아 보이는 걸 투자하면 좋겠지만 사실 뭐 국내 주식도 아니고 미국 주식을 다 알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좀 나 핫한 종목들 그래도 한 번에 좀 투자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런 걸 좀 이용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기본적인 컨셉은 서학개미들이 많이 사는 이제 많이 투자하는 종목들을 모아서 투자하는 그 컨셉이고, 근데 이제 좀 개별적으로 보면은 약간씩 다른데 그 KODEX 미국 서학개미는 이제 보관 금액을 기준으로 이제 국내 투자자들이 많이 투자하는 종목 스물다섯 개에 이제 투자를 하고요.
네. 네.
ACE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 같은 경우에는 보관 금액뿐만 아니라 뭐 순매수 금액 그리고 또 결제 금액 이런 것까지 종합해서 이제 열 개 종목을 뽑아서 이제 투자하는 상품이에요.
음. 네.
이제 이게 약간 그래서 큰 컨셉에서는 같지만 이게 그 성-, 종목을 선별하는 기준이 다르다 보니까 이 두 종목 모두 이제 매달마다 이제 포트폴리오를 새로 이제 rebalancing 하긴 하는데 그 각각에 담긴 종목들에서는 좀 차이가 생각보다는 크게 나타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뭐 KODEX 미국 서학개미 같은 경우는 보관 금액을 기준으로 하면은 이제 뭐 그 상대적으로는 최근에 이제 변화보다는 이제 지금까지 누적적으로 많이 이제 좀 투자되어 온 종목을 반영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요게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많이 그 비중이 큰 종목들이 뭐 엔비디아, 테슬라, 팔란티어, 아이온큐 요런 종목들이 들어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리고 반면에 ACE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 베스트셀러 같은 경우에는 AMD 그리고 유나이티드 헬스클럽, 메타, 뭐 서클, 코인베이스 요런 종목들이 지금은 담겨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음. 음. 네.
이런 그 어, 이 각각의 이티에프들이 어떤 종목을 투자하고 있는지는 이제 이런 각 운용사 사이트에서도 확인을 할 수 있고 지금 어떤 종목을 투자하고 있는 거냐뿐만 아니라 그 직전에 그 rebalancing 한 달 하기 전에는 어떤 종목이 담겨 있나 그런 것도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보면서 조금 비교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예. 수익률은 어떤데요?
수익률을 보면은 이제 제가 이제 아까 최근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KODEX 미국 서학개미가 칠 점 육 퍼센트 정도 됐고 ACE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 같은 경우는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기록한 걸로 나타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실 뭐 내가 뭐 내가 직접 종목 고르고 빠르게 옮겨가기 어렵다라고 한다면 저는 뭐 <laughs> 십 퍼센트 수익률 정도도 괜찮은 것 같아서 좀 뭐 활용해보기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요, 어, 미국 주식 또 관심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 그런데 이제 또 투자자들이, 어, 어떤 것들을 어, 관심 갖고 있나, 뭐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좀 투자할 수 있을 만한 또 이티에프 상품도 소개를 해주셨어요. 오늘은 원다연 기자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